자, y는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유리함수식으로 a, b, c 집어넣어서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a, b, c를 찾아야 돼요. 이 그래프를 해석을 해보자. 원래 그래프 개형은 기본 이렇게 생겼어. 이게 아마도 y는 루트 ax 그래프의 개형일 거예요. 이게 x축의 방향으로 여기서 시작했을 건데 여기서 이만큼 왔잖아. x로 4만큼, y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즉 y는 루트 a의 x 빼기 4 빼기 3, 이 그래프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루트 ax 플러스 b 더하기 c죠. 그럼 여기 다 전개를 해보자. 루트에 ax 마이너스 4a 그리고 빼기 3 equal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다. 자, 그러면 여기서 결정할 수 있는 거 c는 결정이 돼요. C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죠. C는 마이너스 3이다. 그리고 b가 마이너스 4a고요. A는 a 뭐 같다. 이렇게 되겠고요. 하나 더 힌트가 있어요. 이 그래프에서 지나는 점 하나를 알려줬어. 여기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즉 0, 마이너스 1을 지난다. 요걸 하나의 힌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거 알고 있는 정보 y값에 마이너스 1을 x값에 0을 넣어볼게요. x에 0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4a고요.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그럼 마이너스 3 이쪽으로 옮기면 2 equal 루트 마이너스 4a. 양변 제곱 4는 마이너스 4a. A는 뭐다? 마이너스 1이다. 찾았죠. 자, 그러면 식이 결정이 됩니다. 자, a가 마이너스 1이에요. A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여기 4가 되죠. 이 4가 b랑 같아지겠네. B는 4고요. C는 아까 구했죠. 마이너스 3이라고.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y는 x 플러스 b 더하기 분의 ax 더하기 c 요거 구해보자. X 플러스 b가 4니까 플러스 4 분의 a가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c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자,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요. 그럼 점근선 구해줘야 되니까 이거 식을 보기 좋은 형태로 바꿔주자. X 플러스 4에 마이너스에 x 플러스 4 이렇게 바꿔주고요. 마이너스 4인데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1 필요. 다르게 쓰면 마이너스 1 더하기 x 플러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Y는 x 플러스 4분의 1 빼기 1이에요. 이거 점근선 방정식 뭐예요? X는 마이너스 4고 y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교점의 좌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게 답.